이분은 헤어라인만 보면은 극강인데 범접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인 얼굴은 좀 귀염상을 더 좋아합니다.
원장님, 오늘은 헤어라인이 예쁜 여자 아이돌 8강전을 준비해봤거든요.
재밌겠네요. 근데 미리 얘기 드릴게요. 이거는 개인의 호불호가 있는 거고 개인의 취향이 있고, 아, 내가 뭐 또 좋아하는 연예인이 나올 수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정답은 아니라는 겁니다. 개인적인 선호도라 생각하시는 게 맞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이상형을 찾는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사실은 이렇게 이마를 드러내고 이런 부분들, 그리고 약간의 갸름한 형태, 이분이 얼굴은 더 갸름하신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길어 보이는 헤어라인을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얼굴형에 맞는 어떤 헤어라인을 하면 좋겠다, 이런 것들도 혹시 있을까요?
개인적인 선호도가 분명히 있습니다. 진 부분이나 이마가 높으신 분들 헤어라인 낮추는 수술을 하는데 거의 한 80% 이상은 과도하게 내리는 걸 원해요. 실제로 모발이식 하고 나면은 더 낮아 보이거든요. 그럴 때 약간의 의견 충돌이 조금은 있습니다. 너무 과도한 거는 해두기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거부하는 경우도 있고, 사진 설명을 듣고 아 그러네요 동의하시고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설현, 안나, 서구형 얼굴이죠. 헤어라인도 여기 잔머리 부분 충분하시고 상당히 이상적인 헤어라인 형태시고요. 안나는. 설현 같은 경우는 여기가 아마 조금씩 올라간 것 같아요. 약간 각진 부분이 보여요. 그리고 소량으로도 모발이식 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이죠. 윈터, 아이유.
4세대에서 가장 대표적인 에스파, 그리고 싱어송라이터로 유명한 아이유.
아이유는 알고 있습니다. 윈터도 이름은 들어봤어요. 헤어라인이 조금 감춰져 있긴 하지만 이 부분이 그냥 실제 라인이 맞다 그러면은 얼굴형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윈터를 택할 것 같습니다. 머리 묶어가지고 확연히 드러나네요. 이게 실제로 이렇게 굵은 모발은 아닐 것 같은데 좀 굵게 보여서 약간 어색해 보이긴 하죠. 유나 같은 경우는 잔머리들이 약간은 좁은 형태로 보여요. 여성 이마도 무조건 좁은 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안 어울리는 것도 아니고. 잔머리 효과를 내기 위해서 모낭을 분리하든가 아니면은 본인이 원할 때는 약간 잔머리 효과를 내기 위해서 후두부 아래쪽에서 채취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시간이 지나면은 조금씩 가늘어지는 효과는 있습니다. 근데 상당한 시간이 필요할 거예요. 그래서 유나 씨 같은 경우는 사실 이마가 너무 좁다 보니까 오히려 아래쪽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러니까 여성분들 중에서 뭐 이런 잔머리 좋아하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굵은 머리를 또 선호하는 분들은 뭐 요즘 뭐 왁싱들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물론 그걸 뭐 수차례 해야지 완전 제모까지 될 것 같은데, 굵은 모발이 나는 건 사실 그렇게 자연스러운 현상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화면에서는 더 잘 보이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카리나에 한 표 주겠습니다.
바로 4강이네요.
사실 저는 뭐 카리나보다는 윈터 정도의 헤어라인이 더 그렇죠.
동그랗게 나온 것보다는 조금 라인이 있는 걸.
약간은 조금 어색한 면은 있죠. 아까 유나 같은 경우는 너무 좁아 보여가지고 그런 단점이 있고 윈터에 한 표 붙일 것 같고요. 안나 분은 헤어라인만 보면은 극강인데 범접할 수 없을 것 같아요. 근데 개인적인 얼굴은 좀 귀염상을 더 좋아합니다.
원장님이 생각에 가장 이상적인 헤어라인 안나님이라고 봐도 될까요?
네, 맞습니다. 얼굴 형태랑 라인이랑 스타일링도 아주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자연스럽게 잔털들도 있고 좁은 이마는 아니잖아요. 아주 넓지도 않고 이마도 직선으로 쭉 올라가셨고 돌출이나 경사지지 않으셨고 그런 부분에서 타고났는지 교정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자연스러운 헤어라인 같습니다. 현실적으로 이렇게 되는 건 불가능합니다. 정말 뭐 선천적으로 넓은 이마나 높은 이마는 우리가 교정으로 상쇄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부작용에 대해서 다 설명합니다. 모발 굵기라든지. 그래서 어색한 디자인을 하는 것보다는 본인 얼굴형에 맞는 헤어라인을 하는 게 어떨까 하는 개인적 의견입니다. 이렇게 할 수 있다고 그러면 거의 신의 손일 것 같은데요. <laughs> 재미로 헤어라인 토너먼트 했는데 아까 초두에 설명드렸듯이 100% 저 개인 의견입니다. 사람마다 얼굴 형태도 다르고 이마 높이도 다르고 본인한테 어울리는 라인이 있을 거라고요. 그게 진짜 스트레스 상황이라고 그러면 헤어라인 교정으로 충분히 교정할 수가 있는데 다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하면은 좀 못한다고 할 것 같아요. 본인한테 맞는 거를 찾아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모발이 선천적으로 굵으신 분들은 약간 굵은 모발에 대한 핸디캡을 분명히 취하시고 수술을 임하는 게 맞는 것 같고, 이마가 높은 분들은 실제로 막 2, 3cm 내리기도 하거든요. 얼굴형에 맞게 상담을 해 보시고 나서 이렇게 절충해 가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100% 무조건 이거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